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 밤에 끝을 잡고 포벳이 분갈이 하다가 그냥 크게 분갈이는 못해요. 예, 요렇게 빼서 이게, 이게, 예, 포트에 막혀서 막 이렇게, 예, 나와요. 여러분 카틀레야 포벳이 아시죠? 음, 이게 포트에 막혀서 막 이렇게 되는 거 지금 몇 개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제 내일, 내일 이제 택배할 거 좀 이렇게 해보고 여기. 예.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음, 아시죠? 브라사볼라 옐로우버드라고 이렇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 뿌리 어떠세요? 이렇게 내려요. 네네네네. 근데 이제 한번 요걸 보시면 요거는 이제 포트 속으로 속속속속 들어가잖아요. 저기 속으로, 어, 그, 그, 그 분 속으로. 예. 그러면은 이게 지금 진행 벌브가 두 군데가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쵸? 요렇게 됐고 이게 크로스가 됐는데 또 이제 제가 시간이 되면 <laughs> 이렇게 또 이렇게 잡았겠죠. 예, 예, 예. 보세요. 예, 요렇게, 요렇게. 그 이제 보면 껍질 같은 거를, 껍질 같은 걸 못 벗겨서 얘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휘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시겠어요? 먼저 그냥 제가 그 분이 커서 합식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뿌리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뿌리 한번 보세요. 신화는 어떻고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 세 개, 세 개 보면 되겠네요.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신화가 하나, 쪼, 여기 하나, 쪼 안에 하나, 셋, 네 개가 나왔어요. 네, 뿌리 한번 보세요. 신화가 나오니까 신화가 이제 뿌리를 이렇게 내잖아요. 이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 아이도 신화가 네 개, 여러분. 이야, 그래서 지금 다 포트에는 들어있으나 이렇게 돼. <laughs> 아니, 특별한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 퇴근하려다 딸내미가 꼬박꼬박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뽑아봐요. 다 이래요. 그래서 우선은 이 아이는 그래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타고 올라오잖아요. 갈아줘야 되는데 못 갈아주고 있고 그나마 포트 안으로 들어가서 정말 다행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게 너무 예쁘고 좋아서 많이 들여놨는데 어떻게 해요? 요거는 조금 음. 근데 다 그래요. 일반적으로 지금 빼어서 보면 네네네. 지금 그나마 이 아이들도 여기 한번 보세요. 포트 안에서 신화가 이거 두 개 위로 올라왔죠? 이렇게 되고. 자, 여러분들은 이런 거 잘 보살펴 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틀어져요. 요, 요 보세요. 요 보세요. 네. 그 지금 가운데서 하나를 쑥 뽑아도 네, 요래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그 그냥 배양판에다가 지금 해놓아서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틀어진 거. 네.
네, 배양판에 그냥 이렇게, 에이구, 잠깐만. 네, 그렇게 해놓아서 지금 요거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그나마 여러분, 음, 그나마 이게 이제 그 트레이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요건 배양판에 있어서 좀 갈아줘야 될 듯 합니다. 옐로우버드 <laughs> 예뻐요. 네. 예쁘죠? 아니요, 저는 제가 막 촬영할 때 이렇게 안 보이고 급하게 해서 잘 안 보였었는데 그거 하더라고요. 햇볕이 있으니까 화면이 되게 맑더라고요. 네. 어, 꽃이 이렇게 안 좋음에도 화면이 되게 맑아서 예쁘더라고요. 그린, 그린 여러분, 그린 컸어요. 아니, 아니, 옐로우. 옐로우 애들 큰 거 보세요. 네네네네. 요거는 브라사블라 수커라고 해서 정말 꽃 예쁘거든요. 예, 요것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못 올려드린 것들이 많아서요. 카틀레야 블루 인디고, 예, 보라빛이에요. 네. 카틀레야 라비아타, 어, 세미알바. 라비아타 세미알바. 예. 라미아타 잘못 썼어요. 라비아타 세미알바. 예. 어저께 가져온 요 아이 못 뚫고 나올까봐 제가 엄마야 엄마야 잘라주었어요. 저 안에 내송이 들어있죠. 네네네네네. 음. 라웨시 알바. 예. 볼브 너무 예쁘죠? 네. 카틀레야 시브리즈. 어, 화포가 하나 나와 있네요. 어, 쟤도 화포 나와 있고요. 맞죠? 요런 애들은 없어요. 어, 요거도 화포다. 요거도 화포죠. 맞죠? 요거도 화포 있었어서 지금 꽃을 못 피운 흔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꽃을 피울지. 예. 어머, 어머, 어머. 화포가 제법 나왔네요. 그죠? 응. 어. 보이시나요? 가리한테 저 꽃송이. 네. 요요요. 땡겼죠? 요 보이시죠? 네, 가리한테 꽃송이. 가리한테 스키네리 티포. 우리 딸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